악플러한테 보내주세요. 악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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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러. 너무 심한 악플을 보내지. 노래 못한다고 하면 우리가 뚝배기를 깨보지. 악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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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러 하나로 악플을 향해 엄청 빨리 들어와서 악플 또 남기고 악플러 너무하네. 이렇게까지 되나. 악플러 부러운 사람들만 욕하네. 유튜버가 됐다고 유튜브를 잡게 달라고 유튜브 겁나 못한다고 노래 못 부른다고 하면은 자기도 접어야 하고 욕먹어야 하고 악플러도 욕먹으면 그렇게 좋냐. 고란이네, 아주 고란이네. 악플, 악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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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러. 악플만 안 달았어도 유튜브 하는 사람들에게 하트 눌러주고 영상에 좋아요 박지. 내가 그렇게 친해지려고 하고 내가 아니주부님한테 댓글 달았는데 구독자 50명 됐다고 자랑하는 유튜버는 내가 저격하고 엄청나게 욕먹으라고 뒷담까지 가면 신고받지. 하지만 제일 먼저 잘못한 건 아린튜브님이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아린튜브님의 댓글 바로 아래 싫어. <laughs> 이분 엄청 잘하셨어요. 저한테 아린튜브님이 저한테 악플 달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를 거고요. 그리고 구독도 하나도 안 박을 거고요. 생일이고 100점 맞았다고 자랑하는 제목에다가 내 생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는 제목이니까 그럼 나는 반대로 해가지고 싫어요와 구독은 안 눌러줘야지. 자랑하냐 아린튜브 악플러 자사꼼침에 신고해버릴 거야. 왜 저작권 침해 신고해 버릴게. 내 영상 저작권 침해 신고 어쩌고로 신고했네. 아린즈 이 악플러 싫어요. 바꾸선 유튜버분들 실망하지 마세요. 이 영상 보고 우울할 때 이 영상 보세요. 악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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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쓰레기. 욕한 건 죄송합니다. 근데 악플러한테는 안 죄송하지만 악플러한테 말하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착한 고운말 쓰는 댓글인 우리 비비님들에게는 욕하진 않습니다. 악플러 개쓰레기 개쓰레기 동에다가 버려버려. 그냥 아예 그냥 아예 개쓰레기 도라미 또라이.